안녕하세요. 오늘은 방탄소년단의 새 앨범 Be를 언박싱하려고 합니다. 위버스샵에서 구입을 했는데 드디어 도착을 했어요. 그럼 한번 열어볼게요. 오, 나 칼 안 돼. 짜잔. 어김없이 저의 택배 감별사 <laughs> 라하가 등장을 했고요. 이렇게 뽁뽁이로 잘 쌓여져 있네요. 짜잔. 으쌰. 오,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야, 오, 이거 너무 예쁘다. B. B라고 써있네. 요거랑 그리고 두꺼운 흰색 박스. 너무 예쁜데요? 표지가? 표지가 너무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앨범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앨범에 상처가 나지 않게 이렇게 들어서 뜯어줘야 해요. 칼집을 내서 뜯어줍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그럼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짜잔! 오! 완전 예쁜데? 포토북이 들어있어요. 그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잠깐만, 근데 왜 이렇게 분리가 되려는... 뭐, 응? 음, 응? 이, 왜, 뭐죠? <laughs> 이 마감이 이게 뭐지? 어쨌든 약간 당황스럽지만 여기까지는 그래도 black and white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열어볼게요. 여기 글씨가 이렇게 써 있는데 글씨가 참 예뻐요. 요거 남준이 손글씨라고 하지요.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와, 어, 사진 너무 예쁘다. 사진 너무 예뻐요. 태형이랑 이거 정국이가 찍지 않았나? 음, 컨셉 포토로 본 사진들도 있고요. 와, 사진! 이번에 사진집 두께가 정말 두꺼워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짜잔. 야, 어, 너무 예쁘다. 음, 근데 저거 원래 가운데 저렇게 이거 거슬리는데? <laughs> 분리된 거?
제가 처음에 잘못 뜯은 게 아니라 처음부터 저렇게 분리가 되어 있었는데. 오, 사진. 사진 다 너무 예쁘다. 카메라는 뭐지? 어디 후지인가? 히히. 그리고 나눠져 있는 이쪽. 어, 어, 잠깐만. 한 장씩 분리될 것 같은데? 음. 어, 이거 저랑 도, 똑같은 카메라예요. 괜히 반가움. 아, 사진 다 너무 예쁘다. 뒤쪽은 흑백이 많네요. 이렇게 사진집이 꽤 두껍게 들어있어요. 이거는 정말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요거는 뭘까요? 제가 일부러 수포를 안 보려고 다른 분들 그 언박싱을 안 봤거든요. 그래서 지금 처음 보는 거라 구성이 어떤지도 전혀 모르겠어요. 요것도 한번 열어볼게요. 어, 이것도 사진집이네? 아, 사진 많아서 너무 좋다. 어, 뭐라고 써있네요. Set me free. 음. 아, 이거 작사할 때 그런 노트인가 보다. 어, 너무 좋다. 와, 이거 멤버들이 직접 찍은 사진들인가 봐요. 아, 너무 귀여운데? 그리고 가사가 이렇게 쓰여 있어서 너무 좋아요. 오늘도 비가 내릴 것 같아 흠뻑 젖어버렸네. 아직도 멈추지 않아. 어, Life goes on. 이렇게 평소에 남준이가 어떻게 작사를 하는지, 어떻게 글을 써나가는지 볼 수 있는 게 정말 좋네요. 아, 이거 너무 좋다. 가사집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응? 이거 진짜 좋네요. 사실 방탄소년단 노래가 멜로디도 좋지만 가사가 정말 좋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어떻게 저렇게 나오게 되는지 볼 수가 있으니까 참 좋네요. <laughs> 이렇게 찍찍 긋는 거 다 똑같네요. 바이올린 들고. 전 잠시도 너무 좋더라고요. 매번 같은 하루들 중에 너를 만날 때 가장 난 행복해. 저도요. 저도 방탄소년단 만날 때가 가장 행복합니다. <laughs> 아, 이거 너무 좋다. 이 가사집 정말 마음에 들어요. 사진도 이렇게 자연스럽고 이런 게 너무 마음에 드네요. 사실 초점이 많이 <laughs> 안 맞긴 하지만 그것도 또 나름대로 너무 자연스럽고 예쁘고. 병도 너무 노래 좋지 않아요? 병도 너무 좋고. 아, 다 너무 좋다. 이 가사집 정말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어, 요거는 큐알. 우와! 또 사진이 가득 들어있어요. 우리 멤버들이 만든 앨범이라 그런지 구성도 굉장히 풍성합니다. 자, 하나씩 볼까요? 폴라로이드! 그리고 포카도 종류별로 다 들어있어요. 어, 좋은데? 다 누워있어. <laughs> 이번 노래들이 다 딱 요런 느낌인 것 같아요. 누워서 이렇게 편안하게 들을 수 있는 음악들, 사진들 다 너무 마음에 듭니다. 또 있네요. 엽서? 음. 어, 이거 그때 로그에서 그리던, 아니, 그림을 너무 잘 그리지 않아요, 다들? 원래 예술가는 약간 다 하나인가? 음악도 잘하고 미술도 잘하고 보면은 뭐 운동 잘하는 친구들은 또 운동도 잘하고 예체능에 아주 능한 친구들인 것 같아요. 아, 사진 다 너무 매력있다. 이거 직접 찍은 건가 봐요. 예술사진이네. 색감도 너무 예쁘고 보정도 직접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사진이 다 너무 감성적이고 예쁜 것 같아요. 어, 이거? 이거는 액자? 프레임? 처럼 생긴 씨디 케이스인가요? 씨디 케이스? 열어보겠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마음에 드는 거 넣어서 보관해도 되겠는데? 이렇게? 그쵸? 예쁘죠? 응? 그쵸? 예쁘죠? 이렇게 열어보겠습니다. 오, 하하. 씨디가 이렇게 들어있고 방탄 얼굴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 씨디도 귀여워요. 이건 이따가 한번 틀어보고요. 또 있네요. 아주 풍성한데 끝나지 않는, 아, 가사집! 저는 가사집 이 부분도 참 마음에 들었는데 뭐냐면 이렇게 손글씨로 쓴 부분들 있죠. 이런 게 또 너무 좋더라고요. 어떤 노래 제일 좋아하시나요?
저는 타이틀곡도 좋고 다 좋아요. 어, 그림도 있어. 정국이가 그린 걸까요? <laughs> 우와, 이거 너무 좋다. 우리 이거 글씨체 보면은 누가 쓴 건지 다 알잖아요. 그래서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재밌다. 이쪽은? 어, 이렇게 사진이. 아, Thanks to! 오, 길다, Thanks to. 어, 라, 미안해. 음, 맞아요. 올해는 정말 사실 팬들도 많이 힘들었거든요. 뭐 당연히 무대에 서는 사람들이 제일 힘들었겠지만 팬들도 많이 힘들었어요. 온라인으로 볼거리는 당연히 굉장히 넘쳤고 많고 뭐 성과도 좋았고 한데 그게 이렇게 직접 대면해서 공연이나 이런 거를 즐기지 못하는 게 진짜 힘들더라고요. 또 올해는 작년보다 더 많이 가야지 뭐 이렇게 결심을 했었던 한 사람으로 <laughs> 되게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슬픔? 아무튼 좀 그런 우울한 감정들이 컸던 것 같아요. 언제 또 콘서트를 보러 갈 수 있을까요? 네, 이렇게 Thanks to를 차근히 한번 노래를 들으며 읽어봐야 할 것 같고요. 뭐가 또 있습니다. 계속 나와. 너무 좋다. 포스터도 들어있어요. 짜잔. 아. <laughs> 요거 포스터 너무 귀엽죠? 표정 봐, 다들 너무 웃기다. 이거 손에 저 리모컨 쥐고 있는 걸 보니까 직접 찍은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것도 한번 열어볼까요? 이건 뭐지? 아, 이거 위버스샵 특전인가 보구나. 위버스샵 특전이 왔나 봐요. 우리 강아지가 칼을 깔고 앉아있는 관계로 손으로.
아이고 아이고. 응? 왜? 왜요? 어, 이거 뭐지? 한번 열어볼게요. 오, 어, 이것도 노트네? 자, 떠나자 푸른 바다로. 아, <laughs> 아, 좋다. 이게 폰트인가요? bts 노트구나. 어? 우와, 사진. 엄청 큰 사진이 한 개 들어있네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노트예요. 짜잔. 이렇게 언박싱이 끝이 났습니다. 이번 구성들이 참 좋네요. 일단 포토카드가 랜덤이 아니라서 더 좋고, 많이 들어있어서 좋고, 그리고 멤버들이 직접 쓴 이런 가사지라던가 노트, 그런 한 부분을 볼 수 있는 게 참 마음에 들어요. 사진이 넉넉하게 이렇게 풍성하게 들어있는 것도 너무 좋아요. 근데 이거 다 갈라지는 <laughs> 다 이거 갈라지는 건가요? 내 것만 이런가? 왜 반 이렇게 갈라져서 떨어지는 거지? 그래서 약간, 약간 거슬리는 부분? 이렇게 나눠지는 게 이거는 어쩔 수 없으므로 일단 다른 사람도 이런지 그거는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노래는 다 너무 좋은데 안 들어보신 아미분들은 없으시겠지만 뭐 혹시 안 들어본 다른 분들은 노래 한번 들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막 임팩트 있고 뭐 원래 보여주던 그런 댄스곡처럼 엄청 뭐 화려하고 뭐 이런 느낌은 아닌데 잔잔하게 오래 듣고 정말 마음의 위로를 많이 받을 수 있는 곡들이 많은 것 같아요. 추천합니다. 그러면 이만 저는 갈게요. 아! 가기 전에 지금 안 보이는데 저를 팔로우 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위버스 샵에서 파는 텀블러를 하나 선물로 드릴까 합니다. 한 분을 뽑아볼게요. <laughs> 그러면 안녕.